아, 사실 저는 평소에 책을 진짜 많이 읽거든요. 그래서 저는 책의 위치라든지 동선이라든지 이런 거 되게 잘 알거든요. 오늘 와서 보니까 책을 읽기가 되게 편해요. 편하고 이렇게 보다가 여기 만약 빈백 같은 거 있잖아요. 저런 거 이렇게 탁 이렇게 여러 가지 놓고 탁 앉아가지고 이렇게 봐도 되고, 어휴 귀찮아, 딱 누워서 이렇게 봐도 되거든요.
음.
요 느낌이 이게 진-, 진짜 좋거든요. 책을 읽기도 좋고 만화책 읽기도 좋고. 야, 이게 바로 휴가죠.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이 조명을 굳이 책에 넣은 이유는 뭘까요? 그런 형태를.
당연히 이게 책장이긴 하지만 책장의 용도만은 아니다.
음.
예쁜 오브제 형태의 장식들이 되게 많아요, 요즘에.
음.
예, 그런 것들, 예, 화분이나 이런 것들도 조그마한 거 아주 이 정도로 놓을, 놓을 수도 있고요.
아, 진짜 많아요. 네.
책을 꺼내는 것도 제법 예, 나쁘, 편하죠?
네, 되게 편해요. 이렇게, 네, 되게 편해요.
예, 이렇게 보셨을 때 뒤쪽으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그냥 꺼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 다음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이렇게 간단하게 책을 보시면은 느낌이 괜찮죠.
이렇게 편해요. 네. 네. 어.
여기 또
그리고 나.
살짝 이 책장에다가 이렇게 기대는 형태로 이렇게 보셔도 괜찮고, 고객님도 이제 원하시는 게 도서관이지만 프리한 느낌으로 책을 보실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같이 느끼고 싶다고 하셔서 그러기에는 이 적절한 사이즈의 평상이 딱이지 않았을까.
자, 그러면 여기 설명은 충분히 된 것 같고요. 그러면 또 우리 설명할 곳이 구석구석 많잖아요. 여기만 하더라도 빨리 가서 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고!
고고고. <laughs>
<laughs> 하, 여기 앉아 있으니까 제가 요즘 좀 살이 많이 쪘거든요. 더? 더 찔 것 같아. <laughs> 너무 편해서 막 어디 안 나가고 집에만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저한테는 핏이 맞는가? 약간 이런 생각 들긴 하는데, 어, 내가 그런 생각 다 빼고 보면 그냥 편한 거? 이런 것만 생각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책장은 어차피 책장이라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걸 빼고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기둥재 느낌이 확실히 있으니까 한옥에 딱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가 이제 기둥이 철거 안 되는 내력벽이었어요.
내려.
날개 내력벽이었는데 그거를 그대로 이용해, 이 두께감을 그대로 이용해서 책장 옆으로 한옥의 그 기둥 형태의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했다.
음, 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잘 어울려요. 둘이 이렇게 있으니까 잘 어울리고 마치 그 대청마루 기둥 있는데 딱 책장이 들어간 느낌.
음. 역시 소재랑 더 더불어서 설명드리면, 여기 평상도 저희가 이제 이 옆면 쪽은 필름으로 되어 있지만, 예, 이 위쪽은 이제 원목마루로, 원목마루로 시공을 했어요.
네. 오, 나 몰랐어. 어, 와, 음, 잘 어울리는구나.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대청마루 시공하는 방식으로 음.
예.
기역자 형태로 들어가 있죠. 예, 예, 예. 톤이 제법 비슷하죠. 예, 예. 저희가 다 이제 고려를 해가지고 시공을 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똑같아서 진짜로. 예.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 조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조명 넣으신 이유가 있나요? 뭐, 멋인가요? 그냥 단순한 멋?
당연히 뭐 멋도 있지만 밤이나 이럴 때 간접등만으로도 이렇게 켜놓으면은 이 라인이 지금 복도에서부터 여기 대청마루 거실 쪽을 다 잇고 있거든요.
<laughs>
요 정도만 해도 이제 밤에 좀 분위기 내시기도 괜찮고.
아, 맞아요.
예.
아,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실장님이 아예 그냥 계획을 하신 거예요? 네.
식탁을 이미 놓으시기로 계획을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평상을 좀 맞춰서 제작을 했고요. 이쪽까지 빼는 걸로.
오, 잠깐만 볼게요. 딱 맞는지. 이거, 네, 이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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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 딱 맞아요.
<laughs> 맞춰가지고 예, 계획을 했고요.
<laughs> 어, 딱 맞아요. 조금 더 튀어나가지 않았어. 예, 딱 맞아, 딱 맞아요.
예, 그것도 이제 저 계획을 했고요.
예.
이제 여기서 편하게 볼 수도 있지만 뭐 이제 스터디의 공간처럼도 사용을 하시는 걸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평상에 걸터 앉아서 이런 큰 책상 겸 식탁을 좀 사용하시기 원하셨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전 계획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건너가면은 예, 여기 앉아가지고 책을 보실 수도 있고요.
아, 농담이고요. 예. 네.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뭐 커피나, 저는 이제 커피나 이런 것들 좋아하니까 여기 예, 커피 놔놓고 커피 한 잔 마시면은 그것도 되게 느낌이 정말 좋겠죠.
<laughs> 어, 여기, 여기 딱, 딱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좋네.
여기 바로 앞에 나무가 있으니까요. 여기가 이제 이 나무가 또 초록초록하지만 겨울이나 가을이 되면은 또 색이 그 사계절이 변하잖아요.
아, 아, 아.
예, 그런 것들로도 분위기를 즐길 수 있게 만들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딱 둘이 앉았을 때 요만큼이 남아요. 쟁반 하나 딱 놓고 비 오는 날 딱 앉아가지고 아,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 딱 이 공간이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이라 좋다, 이것만이 아닌 것 같아요. 부부끼리 대화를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듦으로써 어, 부부 간의 어떤 그 금슬도 도와주고 <laughs> 네, 이게 속상하고 뭐 섭섭한 일들이 살다 보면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그냥 되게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예, 이 공간 안에서 얘기하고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이 위쪽을 보시면은 위쪽에 이제 저희가 우드 필름으로 시스템 에어컨 박스 자체를 시공을 해놔서 처마에 있는 느낌을 좀 즐기실 수 있게.
아, 아, 맞아요. 이 위에. 아,
예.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드 필름으로만 해서 하셔도 이렇게 처마 느낌을 좀 즐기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맞물려서 이 평상이랑 같은 느낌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더 이런 효과를 극대화하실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음. 자, 그럼 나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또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어, 그것까지 괜찮다 그러면 이거 완벽할 것 같은데. 어, 소파는 어디다 놓죠?
어, 그러면 다음 공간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까요?
<laughs> 고 해볼까요?
가서 한번 보시죠.
고고고.
고고고!
<laughs> 자, 그럼 제가 궁금하다고 해서 왔어요.
<laughs>
우리가 딱 이렇게 서 있는 자리가 딱 소파 자리일 것 같은데, 만약에 일반적으로 쓴다고 하면요?
그렇죠. 음. 물론 소파를 여기다 놓으신다고 하진 않으셨지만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이제 놓으실 수 있는 경우가 생겨요.
네.
예, 예, 맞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질릴 수 있으니까. 예.
예. 이제 오래 사셔야 되니까 이쪽에서. 그러면 공간 아주 충분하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소파랑 이 사이 공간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만 확보를 해주시면은 당연히 이제 아주 편하게 지나다니는 공간은 아니더라도 네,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거든요.
어, 맞아. 여기서부터. 그쵸. 요거 하나가 육십 센티미터니까, 그죠? 어, 이렇게. 어.
그럼 평상도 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파도 여기다 배치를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티비까지 거리만 좀 확보를 해주면 되니까 아주 충분하죠.
어. 그리고 만약에 소파가 이쪽에 다 붙었다고 했을 때, 물론 이제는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쓰시는 거는 각기 다 다른 거지만 공간이 이만큼 있고 <laughs> 티비가 있잖아요, 보통. 이 공간이 어떤 쓰임새로 쓰일까요?
어떤 거로 보통 쓸 것 같으세요? 안 떠오르시죠? <laughs> 그게 사실은 그런 거예요.
그러게요.
옛날에 이제는 우리가 다가족화되어 있을 때는 가족들 모임이 많았어요. 친지분들 막 오셔가지고 상 막 이렇게 펴놓고 왁자지껄하게 막 드시고 했잖아요.
음.
그런 문화들이 많았거든요.
음.
그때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가 사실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마포구의 종암 아파트일 거예요. 그게 최초 우리나라에서 지었던 아파트인데 그때 당시 기준으로 보면 아직은 핵가족화 되기 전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육십이 년대면.
그래서 그때부터 쭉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도 어떻게 보면 핵가족화 되기 전이었죠. 그때까지도 사실 흘러오던 문화가 지금까지 온 거 아니냐, 대가족의 형태로.
음, 음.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손님 잘 안 부르시기도 하잖아요, 사실 집에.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거실 공간이 좀, 예, 너무 넓어요.
예. 너무 넓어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
예. 예.
이걸 고민하는 것이 요즘에 와서 저희의 디자인에도 좀 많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맞아요. 예, 어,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다 한 거니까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또 다른 데 얘기할 게 많으니까. 예. 네, 그럼 다음 공간으로 고고고. <laughs>
<laughs>